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이재명 대표님은 검찰 조사를 받고 11시간 만에 귀가했는데요. 귀가하는 과정에서 검찰의 입장을 대변하는 기자들의 질문을 날리는 명장면이 있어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출석하는 과정에서 중앙지검 포토라인에서 구속, 사형, 도련님 고성을 외친 남성이 등장해 검경의 경호가 얼마나 허술한지 혹은 의도적으로 저런 남성을 들여보냈다는 비난을 받았었는데요. 그 후 검경은 밤사이 애꿎은 진보 유튜버분들만 쫓아다니며 내보내는 총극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해당 남성은 우회로를 통해 청사에 진입한 것으로 추정된다며 언론들도 기이하다고 기사했을 정도였습니다. 169석의 야당 대표가 출석하는 현장이고 몇 번이고 지적된 상황인데 저 정도면 그냥 우회로를 열어놨다고 봐야겠는데요. 거기다 기자들 질문 수준도 한심했습니다. 먼저 출석 아침 기자 질문. 결국 특정 업체가 사업자로 선정하게 한 불공정한 사업이었고 이건 대표님 승인 없이는 불가능했던 거 아닙니까? 이에 대한 이재명 대표 답변. 검찰이 창작 소재를 만들기 위해 하는 질문들에 대해서는 진술서의 진술로 대신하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이렇게 출석 때도 수준 낮은 기자들은 귀가하는 포토라인에서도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기자들은 검찰이 준비된 질문을 다 했는지, 검찰이 3차 소환 요구도 했는지 등 검찰에 물어봐야 할 질문을 포토라인에서 해버렸는데요. 그러자 이재명, 검찰에 물어보라고 시원하게 답한 뒤 검찰청사를 떠났습니다. 시원한 장면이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황 기자님은 김건희를 특검하라 목이 쉬도록 외쳐서 생중계 장면의 목소리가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바로 검경은 극우들을 위해 우회로를 열어놓을 것이 아니라 진보 유튜버분들을 포토라인에 대거 VIP로 초청해야 할 것입니다. 이재명 90도 인사 엄지척, 검찰은 또 한 번 망했다. 검찰은 이재명 대표를 재차 소환하면서 망신을 주려 했지만 이번에도 중앙지검 동문 앞에는 늦은 시각에도 많은 지지자들이 모여있었고 이재명 대표는 동문 앞에서 잠시 차에서 내려 임시로 마련된 연단에 올라 시민분들에게 90도 인사를 하고 엄지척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셨습니다. 많은 의미가 담긴 승리의 모습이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이재명 대표가 당당하게 소환에 다 출석하고 기자들의 질문에도 시원하게 날려버리니 검찰이 하는 것이라고는 또다시 엉플 뿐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당당히 귀가한 뒤 검찰은 언론을 통해 수사팀은 충실히 준비한 신문사항을 신속히 신문하자고 했고 조사 방식은 통상 방식으로 이루어졌으나 중대사건 피조사자가 사실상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검사의 신문에 갖가지 이의 제기 등을 하며 오히려 조사가 지연된 측면이 있다며 오히려 반박을 했고, 이어 검찰 관계자는 성실하게 본인의 입장을 답하기보다는 오히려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였다며 이제는 신경질적이었다고 뿌렸습니다. 바로 이재명 대표가 말한 것처럼 새로 제시된 증거도 없고 왜 또 불러나 의심될 정도이니 스스로 열폭하는 검찰의 모습이었습니다. 기가 찬 JTBC도 김만배 곽상도 육성 추가 공개. 곽상도 판결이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JTBC는 이틀 연속 김만배 육성으로 사법부와 검찰을 겨냥했습니다. 김만배 육성. 두 사람은 고문료로 안되지. 뭐뭐하고 곽상도는. 유동규. 그거는 저기 저기 그걸로 주면 되잖아요. 아들한테 배당하는 식으로.
당시 현역 국회의원이던 곽상도는 특정 업체로부터 고문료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한 듯 유동규가 아들 얘기를 꺼낸 겁니다. 김만배, 아니 아니 그거는 다른 사람보다 아들한테. 유동규, 소득세 내고 가져가야죠 뭐. 곽상도 아들 병채씨는 이 대화가 있은 지 6개월 뒤에 퇴직금 50억, 세금 등을 제외하고 25억을 받습니다. 김만배 씨는 문제가 생길 경우를 대비해 대응할 논리도 제시합니다. 유동규, 뭐 그렇다면야 그 아들이 거기 왜 들어가 있어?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김만배, 뭘 문제? 4번이 1번인데 공모하기 전서부터 응 데리고 다니면서 일을 했는데. 그러자 유동규, 알겠습니다. 법원은 김씨의 이 육성에 조작이 없다며 증거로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아들 병채씨가 받은 돈은 아버지와 무관하다는 이유로 곽상도의 뇌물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관련해서 네이버 베플조차 이재명은 증거도 없이 진술 번복한 유동규 말만으로 엄프라고 소환하더니 곽상도는 유동규가 같이 논의한 녹취도 있고 아들이 50억 받은 증거도 있네. 유동규는 저래놓고 이재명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했네. 이재명이 시키는 대로 했다고 엄플하더니 곽상도한테 돈 줄 것도 이재명이 시켰다고 하겠네. 김건희 대장동, 50억 클럽, 박영수 등등 쌍특검 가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만약 미국에서 일어났다면. 이어서 해리포터 페북 내용입니다. 곽상도 아들 퇴직금 50억에 이어 이번에는 도이치 사건을 보며 우리나라 재판부 결정이 얼마나 비상식적인지 보게 된다. 도이치 회장은 1심에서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 벌금 고작 3억 원을 선고했다. 주가 조작을 하고 수십억 수백억 원을 챙겨도 결국 집행유예를 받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이다. 만약 이 같은 사건이 미국에서 일어났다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주범들은 어떠한 처벌을 받았을까? 엔론 회장인 케네스 레이는 분식회계와 주가 조작 등의 혐의로 재판에 회부돼 징역 24년형을 선고받았고 CEO이던 제프리 스킬링은 14년을 복역했다. 주가 조작은 아니지만 대규모 폰지 사기에 가담한 혐의로 징역 150년을 선고받은 버나드 바도프로 대표적인 금융범죄 처벌 사례다. 그는 나스닥 증권거래소 위원장을 역임하기도 한 베테랑 금융인이다. 그는 결국 감옥에서 2021년 생을 마감했다. 내부자 거래도 미국 같은 경우 처벌이 훨씬 강하다. 우리나라는 집행유예 혹은 고작 몇 년이다. 대표적으로 미국 전 헤지펀드계 거물인 라지 라자라트남 갤리온그룹 설립자이다. 그는 법원으로부터 징역 11년형을 선고받았다. 그가 낸 벌금도 거의 2천억 원이다. 내부자 거래로 연루된 모든 사람들도 강력한 처벌을 받는다. 중국마저도 주가 조작은 우리보다 더 엄격하다. 기업이 한순간에 사라진다. 사법부는 민주주의 사회를 위해서 있어 가장 깨어있어야 하는 존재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은 가장 후퇴하고 있는 곳이 사법부가 아닐까 싶다. 잠깐 징역에 가고 검찰 판사 출신 고가의 변호사를 쓰면 집행유예도 되는 세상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까. 언론들이 이런 문제에 대해 끈질기게 비판하지 않는다. 광고주 편에 서서 오로지 본인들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기사를 쓰니까.
중건아, 윤미향 의원에게 사과할 의향 없냐? 이번엔 윤미향 의원 판결 관련 진중권 향한 기훈님 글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진중권은 2020년 5월에 윤미향 논란 제2의 조국 사태 될 듯 민주 왜 감싸나 발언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관련해서 기훈님, 중건아, 윤미향 의원에게 사과할 의향 없냐? 이렇게 밥 먹고 살기 쪽팔리지 않냐? 윤미향 의원이 정의연 활동하면서 횡령했다는 돈 총액 1,700만원은 1년에 60만원 정도이고 한 달로 따지면 5만원입니다. 횡령이라기보다는 단순 회계 처리를 실수, 간단한 직원들 간식거리 영수증 미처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윤미향 의원은 횡령했다는 저 금액보다 5배 이상 많은 1억 넘게 기부했습니다. 결국 한 달에 약 5만원 정도의 회계 실수를 가지고 벌금을 때린 것이고 나머지 혐의는 전부 무죄인데 조중동을 비롯한 대다수 언론을 보면 아직도 윤미향은 중죄인입니다. 나라가 미쳐 돌아갑니다. 그럼 현근택 변호사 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하기로 한 분이 많았습니다. 약속을 전부 지키지는 못했습니다. 이름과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는 분도 많았습니다. 집에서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도 안면인식 장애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핀잔을 듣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사진을 찍어서 연락처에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은 이태원 분향소에서 지새고 내일은 제가 나가는 당원전 행사에 오셨다가 저녁에는 촛불 집회에 가시겠다는 분이 있었습니다. 전주에서 올라오셨다고 했는데 지금 이 시간에도 차가운 아스팔트 바닥에서 밤을 지새고 있을 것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픕니다. 연세도 있어 보였는데 오늘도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